먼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안녕하세요. 저 이선호 집사입니다. 너무 부족한 말씀이지만 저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고 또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간 그리스도의 공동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성경에서 공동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고린도전서 12장을 보면 그리스도 안의 공동체는 각 지체가 성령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믿음의 자녀들이 독립적으로 있지 않고 공동체 안에서 거하게 하셨을까요? 에베소서 2장에서는요, 예수님이 모퉁이돌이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가는 존재라는 것이죠. 죄의 본성을 가진 인간은 혼자서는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혼자로 부르시지 않고 공동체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각 사람에게 은사와 사명을 주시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 도와가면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로 이루어가도록 했습니다. 성경에서 공동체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사도행전 2장 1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말씀을 배우고 교제하면서 또 기도에 힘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죠?
기사와 표적도 많이 나타나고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또 하나님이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공동체의 모습이죠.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 교회는 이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예전에 지금 독수리 그림도 있죠. 이 두 날개 공동체의 모습이 있죠. 한 날개는 대그룹 축제 예배고 또 한 날개는 소그룹 셀 모임입니다. 저는 이 두 날개의 공동체의 모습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대그룹 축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또 소그룹 셀 모임을 통해서 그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는 모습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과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그룹 축제 예배는 우리 성도가 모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을 말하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의 사랑과 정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사랑을 누리는 시간이죠. 제가 우리 교회에 온 지 한 10년 정도 됐습니다. 예, 평안교회에 오기 전에는 여러 교회를 이렇게 옮겨 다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객이 돼가지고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신앙의 침체기가 왔습니다. 그러다가 형의 권유로 여기 평안교회에 오게 됐고, 교회 와서도 초창기에는 기쁨 없이 이렇게 의무감으로만 예배를 드렸었어요. 나의 회복을 위해서 예배 자리를 지킬 때도 있었죠. 나를 위한 예배였고 내 중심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배의 주인은 내가 아니다. 예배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인데 제 안에 울림이 되었어요. 그렇지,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인데 그동안 내가 주인 행세를 했구나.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받으려고만 했구나. 깨달음과 함께 회개의 기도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laughs> 그때부터 저의 예배 태도는 달라졌고 예배의 시간이 감격의 시간 그리고 감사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도 이 사실 하나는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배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모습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를 빠질 수도 없고요, 허투루 드릴 수도 없습니다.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오늘만큼은 내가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겠다. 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나오면요, 정말 예배 자리에 앉는 순간 눈물이 막 쏟아집니다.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이 느껴집니다. 찬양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이 은혜가 되고 말씀을 드릴 때도 정말 깨달아지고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우리 성도님들을 진짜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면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죠. 그러고 나면 주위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옆을 보니 이 사람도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고 저 사람도, 저기 있는 저 사람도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십니다. 공동체는 하나님이 아버지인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자, 또 다른 한 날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한 날개는 소그룹 공동체죠. 그리스도의 공동체는 세상의 모임과는 질적으로 다른 영적 공동체입니다. 세상의 모임은 본인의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지지만 그리스도의 공동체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형성이 됩니다. 예전에 저는 조이라는 선교단체에서 활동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조이의 뜻이 뭐냐면 J는 Jesus first, O는 others second, Y는 you third입니다. 즉 예수님을 첫째로, 이웃을 둘째로, 그리고 나 자신을 세 번째로 했을 때 조이, 즉 진정한 기쁨이 완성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 소그룹 공동체도 이런 모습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내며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성장해 나가는 그런 모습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소그룹 공동체가 갖춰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 말씀을 보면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성경 말씀에는 사랑이라는 말이 되게 많이 나오죠.
사랑이 너무 중요하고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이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대요. 그리고 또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는 이 사랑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 말씀을 보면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우리에게 사랑이 없으면요, 다 소용이 없대요. 사랑이 없는 대화, 사랑이 없는 위로, 사랑이 없는 기도, 다 껍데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그 모습을 보면요, 한 사람 한 사람 대하시는 그 모습 가운데 사랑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모두가 미워하고 용서할 수 없는 그 세리나 창녀 같은 죄인이라도 예수님은 그들을 정죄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항상 사랑의 대상으로 보셨습니다. 그들을 아끼고 사랑하며 회복시켜 주셨죠. 우리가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이 사랑하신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요, 다른 사람 또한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예수님의 이 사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누구나 말로는 사랑을 표현할 수 있죠. 그런데 진정한 사랑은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재작년에 저희 형이 간암 판정을 받고 투병 생활을 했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과 눈물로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성도님들의 위로와 뜨거운 기도로 우리 가족들은 힘든 시간을 견뎌낼 수 있었고, 또 공동체의 사랑이 무엇인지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그 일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사랑의 끈으로 묶는 그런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공동체 안에는 이런 사랑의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또 소그룹 공동체가 갖춰야 할 두 번째 조건은요, 바로 안전함입니다. 안전함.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가면을 벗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척, 거룩한 척, 사랑하는 척. 너무나 많은 가면들이 우리에게 있죠. 그런데 가면은 어쩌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교만에서 나오는 행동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가면을 벗고 진실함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공동체 안에 이런 안전함이 있어야 합니다. 서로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세상에서 말하지 못하는 나의 깨어짐과 상처, 이것들을 고백할 때 온전히 그것을 용납해주고 함께 울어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그런 안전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나의 연약함을 고백했을 때 공동체 안에서 용납되지 못하고 판단되고 정죄된다면 더 큰 상처를 입을 수도 있죠. 그렇게 우리는 진실되게 말하기가 머뭇거려집니다. 선입견이 생기고 낙인 찍히는 것이 두렵기 때문이죠. 그것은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를 형성하지 못하게 합니다. 세상 모임과 다를 바 없는 낮은 수준의 그냥 친목 관계일 뿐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사랑하는 자녀가 깨어진 채로, 상처난 채로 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 깨어짐과 상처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치료받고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 형제자매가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서로 보듬어주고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의 깨어진 모습과 연약함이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안전함이 공동체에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공동체에 갖춰야 할 조건은요, 바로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바울 사도의 주된 관심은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이었습니다. 그들이 주 안에서 굳게 서 있는가였습니다. 성도를 향한 우리의 관심은 지금 무엇입니까? 얼마나 잘 사는지, 아이들은 괜찮은지, 또 직장에 문제는 없는지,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그것들이 핵심 주제는 아닙니다. 성도 간 교제의 주 관심사는 진리여야 합니다. 상대방이 말씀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걸맞게 사는지, 또 서로 사랑하며 살고 있는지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상대방의 믿음, 곧 주 안에서 어떻게 굳세어지고 있는지가 우리의 관심사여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서로가 믿음의 장성한 자로 함께 성장해야 합니다. 소그룹 공동체가 갖춰야 할 네 번째 조건으로는요, 바로 섬김이 있어야 합니다. 본문 4절 말씀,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 친히 섬김의 본이 되어주시죠. 또한 종의 모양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사랑으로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섬김은 사랑의 마음에 있을 때 표현되는 것입니다. 저희 셀에 섬김의 은사를 가지신 분이 계세요. 섬김의 아이콘 이동건 집사님이십니다. 정말 많은 분들을 여러 모양으로 섬겨주시는데요. 사실 제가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튼튼하게 보여도 굉장히 허약한 사람이에요. 건강하지 못한데 주일에 이렇게 여러 봉사를 하다 보면 너무나 지치고 힘들 때가 많아요. 그런데 주일마다 우리 동건 집사님이 저에게 힘내라고 커피를 사다 주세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에겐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돼요. 그 섬김에 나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기 때문이죠. 섬김은 크고 작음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사랑의 마음이면 됩니다. 공동체의 지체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의 상황이 어떠한지, 필요가 무엇인지 살피면서 섬기는 그 섬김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소그룹 공동체가 갖춰야 할 그 마지막 조건으로는요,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예전에 그 기부천사로 유명한 가수 현이라고 아시나요? 현이 TV에 나와가지고 인터뷰를 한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사회자가 현에게 당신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그때 현이 나의 비전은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너무 좀 황당하잖아요. 우리가 보통 비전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무엇이 되어서 또 어디에 가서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를 받아서 그 일을 해내는 거라고 보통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현의 비전이 하나님이래요. 이게 무슨 말이지?
하나님이 오늘 여기로 가라 하면 가고, 하나님이 이것을 해라 하면 하고, 오늘 그만둬 하면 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자기의 비전이라는 것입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비전의 모습도 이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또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 뜻을 이루어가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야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공동체란 무엇이었죠? 대그룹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또 소그룹 셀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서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의 공동체였습니다. 그 중에서 소그룹 공동체가 갖춰야 할 조건으로 사랑이 있었고요, 안전함이 있었고요, 관심과 섬김, 그리고 비전이 있었습니다. 공동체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고 그 감격을 깨달은 사람들, 그 복을 알고 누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말씀 안에 바로 세워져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이루어지는 바로 그곳이 교회이고 그리스도인의 공동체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두 구절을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과 요한일서 4장 7절 말씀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감사합니다.